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업무 중에 지게차를 주로 사용하는 업종들이 있죠. 특히 물건이나 자재를 운송하는 업체들은 지게차 사용이 필수입니다. 사실 지게차가 다른 바퀴 달린 차들에 비해서 사고 위험이 현저히 높죠. 일반 차들이야 도로만 다니면 되거나 전진, 후진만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지게차는 물품이 여기저기 놓여있는 현장에서 회전하면서 움직이기도 하고 적재한 물품이 수평을 잃고 떨어지거나 부딪히기 쉽고 지게 부분도 날카롭게 튀어나와서 주변 사람들이 자칫 부주의를 하면 치이기가 십상이죠. 물론 지게차 조작자도 주어진 업무를 빨리 하려다 보니까 주변의 안전에 신경을 많이 못 써서 사고가 빈번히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게차에 치이면 사실 경상사고는 거의 없고 발목이 골절되거나 큰 상해사고로 이어지게 되죠. 하지만 지게차는 건설기계 배상책임보험을 가입하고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나도 지게차 조작자 말고 그 지게차에 가입되어 있는 배상책임보험으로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게다가 업무 중 재해면 산재보험 적용까지 이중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그런데 이 두 개 다 보상받는 방법이 궁금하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을 저희 보상멘토 카페에 남겨주시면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우선 둘 다 보상받는 방법인데요. 산재보험은 말 그대로 별거 없어요. 업무 중 재해이기만 하면 보험 접수가 되죠. 그렇게 선보상을 받은 후에 초과하는 손해는 지게차의 배상책임보험으로 또다시 청구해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 게 배상책임보험은 기본적으로 내가 아닌 남에게 피해를 끼친 걸 보상하기 때문에 약관상 면책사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령 같은 직장에 근무하는 동료 직원이 그 지게차를 조작하다 발생해서 내가 다친 사고는 보험 접수가 안 됩니다. 동료 직원 간에 발생한 사고이고 피보험자와의 관계는 같은 근로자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안심하세요. 보통 지게차는 같은 사내 근로자가 아닌 지입이나 하청업체가 들어와서 운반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소속이 다른 근로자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경우는 배상책임보험으로 보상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배상책임만 보상받는 방법인데요. 내 과실이 없거나 매우 작은 경우에는 굳이 산재보험을 접수하지 않아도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보험사로부터 과실에 대한 불이익이나 또는 후유장해와 같은 문제 때문에 충분한 보상을 받기 어렵다면 전문의에게 문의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는 여러분이 모르는 점을 여러분의 편에서 친절하게 도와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지게차에 의해 큰 상해를 입었다면 지게차의 배상책임보험으로도 보상받을 수 있고, 현재 산재만 접수해서 혜택을 받고 있는 중이라면 추가로 지게차의 배상책임보험도 접수해서 보상받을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세요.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